지금 AB지 AB.
예, AB예요.
AB 1쿼터. 아, 연습 때.
1분 dead만 하고 나머지 안 잡을게요.
어. 여기 팀 파울 있다.
아, 팀파울 있어요? 작전 타임도 있어요?
있는데 한 적이 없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알겠습니다.
아, nice.
무조건 one shot이고 2점이죠, 여기.
아니야, 여기 two shot일걸? 아, one shot인가? 아, 나도 농구를 여기저기 하도 뛰니까 이제 헷갈려.
<laughs> 맞아요. 모르겠어요. 항상 물어봐야 돼요.
이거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이야. 심판은 심판한테 맡겨.
아, 예. 제가 할게요.
어, 네가 해야지. <laughs> 나 쉬는 게 아니라.
선우 hi hi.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힘든데.
야, 월요일에 재밌었지?
네. 아, 근데 코트가 생각보다 미끄럽던데요.
비 와서 그런 거 같아요.
비 와서.
역시 받은 건 아니었어.
비 안 올 땐 그 정도 아니었는데.
주는 건 잘 주는데요.
우리 키 되게 작다. 너랑 나랑 무조건 몇 살인데?
형석이 우리 팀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 와야지. 파울 하나. 파울 하나. 아, 너무 세다. 아, 굿박스다. 와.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아니야, travel 아니야. Travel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이가 많은 사람이 travelling 자기들 젊은. 아,
오늘은 내가 설 자리가 없겠는데? 우리 팀에는?
형 어디에요 지금? 블랙이에요, 화이트예요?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왼쪽 스크린. 스위치 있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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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차라리 트래블링은 저걸 트래블링 보여야죠.
나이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에헤이. 오. 오.
네? 힘들어요. 오늘 한 번도 못 봤어요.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생하네.
Nice nice nice.
뛰, 뛰, 뛰.
여기 팁하고 두 개 올려줘.
나이스.
오, 아까워라. 오, 잘 쳐놨어, 잘 쳐놨어.
다시 다시. 반대편 반대편 오케이.
이어. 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뛴다, 하나 뛴다. 오. Good D, good D, good D. 심판. 볼 줘야지. 받았다가.
Good shot. 잘 쐈어. 올라가지. 아우. 뜬다, 뒤에 뜬다.
끝까지!
현영이 레이업을?
어?
현영이 레이업을?
어제 훈련 결과.
<laughs> 레이업 훈련 안 했잖아.
<laughs> 돌파, 돌파.
아우, 아까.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아, 까비. 잘 만들었는데.
3초, 3초.
아, 3초.
아니, 동건이 형 걸렸어.
한 7초 됐다.
아이고. 왜 그래? 아, good. 아이고. 파울하지 말고. 다 왔다, 야. 한 골 차야. 확실하게, 확실하게. 안전한 거, 안전한 거. 기덕이 쓰자. 아웃. 동건아, 파울 맞아. <laughs>
동건이 형.
너 누구 닮아가니?
진짜 웃기네요.
뜬다, 뜬다. 동건이 뜬다.
동건이 처음 만날 때랑 좀 변한 것 같아요.
동건이 뜬다. 이야. 앞에. 아우. 와, good D 크다 이거.
저분 잘한다.
One shot 까도 되고, one shot 까도 돼. 리바, 리바. 아, one shot 가지 그냥. 한 점 차. 12초. 막으면 돼, 막으면. 7초야, 7초, 8초, 8초. 해야 돼.
딱 끝났어요.
우리 진행, 진행.
8대 9.